아, 오늘 근데 날씨가 진짜 좋다. 그지?
청송. 와, 사과 봐, 형.
사과가 진짜 많네.
와, 청송사과. 또 우리 노래 풋사과.
풋사과 이라도 알아.
어려도
어려도 아픈 건 같. 사과 품은 붕어빵. 야, 붕어빵이 무슨 붕어빵에 사과가 있네.
뭐야, 붕어빵 뭐야? 사과 붕어빵? 형, 우리가 한번 사 먹자.
일반 사과의 영양가가 8배예요.
아, 맛있겠다. 이거 붕어빵 얼마만이냐? 오, 맛있네.
아, 맛있다니까.
진짜 맛있네.
아, 여기 되게 좋.
맞아, 진짜.
네? 한 개만 줘.
한번 찾아볼게.
그래. 빨리 가봐.
어? 저기 혹시 산타? 혹시 산타?
어, 산타크로스!
산타? 크로스!
예! 이게 붕어빵 안에 사과가 들어있는 거래. 애플, 애플.
애플, 애플.
우와, 좋아요. 어우, 맛있네요.
맛있죠? 오늘의 가이드 저는 문빈 그리고
하나입니다.
저 여기
저는 결혼 2년차 부부 박예진, 네.
아, 결혼하셨어요?
박예진 니키타입니다.
부부예요.
자, 이제 그만
이제 이동해 볼까요? 이제 이동해 볼까요?
그만 먹어.
천천히 드시면서 한번 이동해 봅시다.
네, 여기 또 있어요. 네, 이동하면서 또
자, 점점 걸어가면서.
등산 많이 가봤어요?
등산이요?
그럼요.
저희는 가이드인데.
저희 가이드예요, 가이드.
우리 또 한 번 가봤는데 진짜 너무 세게 싸웠어요.
아, 진짜요?
싸웠었다고요?
그 뒤로 등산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아, 싸워서.
아, 싸운 뒤로.
그래서 안 좋은 기억 때문에 좀 좋은 기억으로 바꾸고자.
아, 오늘 잘해야겠다, 형, 우리.
네, 주산지라는 곳을 갈 건데 등산하기 전에 가볍게 워밍업 하는 데예요. 워밍업 하는.
아.
아, 제가 또 조사를 해왔습니다. 이 공책에 또 제가 조사를 해왔는데,
진짜 좀 잘했어요.
주산지란 조선시대 때 만든 인공 저수지라고 합니다.
네, 인공 저수지.
그리고 호수에 비치는 그 사계절 그 풍경이 아름답다고 합니다.
와, 좋다. 그러면 지금 현재 하시고 있는 일은 어떤 거예요, 두 분 다?
지금 남편은 모델 일 하고 있고요.
모델.
오, 잘 어울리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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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는 그냥 백수이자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유튜버시군요.
유튜브요?
네.
보이죠? 둘, 셋, 넷, 다섯.
평소에 그러면 그때 이후로 산을 타신 게 처음이라고 했죠? 좀 꺼려졌었어요?
에, 갔다 또 싸울까 봐. 예.
아, 근데 니키타 씨가 먼저 이렇게 얘기했을 수도 있잖아요. 이번에 뭐 산 같이 갈래? 라고.
그냥 제 생각에는 그냥 좀 아니 그거 말 아니고 <laughs> 예진이가 좀 귀찮은 여자야.
또 싸울까봐.
<laughs> 약간 운동하기 싫어요.
진짜.
운동하기 싫어.
<laughs>
왜 동서문답을 해.
아, 여기서 또 싸우겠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아니, 진짜 이 햇빛, 이 나무 사이를 들어오는 게 너무 영화 같다, 영화.
그니까요. 아, 왔네.
우와! <laughs> 우와!
아.
저희가 가려던 곳에 왔습니다.
여기가 주산지인가 봐요.
예, 여기가 주산지입니다. 이야.
와!
와! 너무 예뻐!
진짜 이뻐, 햇빛. 와, 미쳤다.
와, 이쁘죠? 와, 진짜 예쁘다.
와, 이쁘긴 이쁘다. 진짜. 와, 미쳤다.
햇빛이 비쳐가지고.
진짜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약간 보석 같네. 반짝반짝 빛나는 게. 네, 원래 여기가 새벽에 오면은 물안개가 이렇게 핀대요. 그래서 그 모습이 진짜
아.
아, 진짜 멋있겠다.
예쁘다고 하는데 아까 제작진분들이 이제 일찍 오셔서 그걸 찍어 놓으셨다고 해요. 한번 보시죠. 보시죠.
네?
사진 찍어봐 이렇게 여기.
사진 찍어드릴까요?
사진 찍어드릴게요.
이런 데 오면 등산 포즈 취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뭐야?
좋아요.
등산 포즈.
포즈, 포즈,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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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오케이, 하트.
됐어요?
Yes!
아, 잘 나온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저희도 찍어주세요.
예.
왜 안 찍으려고 그래?
<laughs>
다 찍어야지.
센터!
크로스. 잘 나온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어디죠?
오!
여기가 바로 대전사입니다. 대전사.
대전사 절이에요, 절.
대전사.
근데 너무 예뻐요.
저게 이제 장군봉이래요, 장군봉.
오. 제일 왼쪽 예진이, 사이 우리, 그럼 제일 오른쪽 형.
아, 오케이. 제가 오른쪽.
촬영팀.
제가 또 조사한 게 있습니다. 여기가 대전사가 또 무려 672년 전에 지어진 절이라고 해요. 지금이 2021년이잖아요. 2021 빼기 672 해보세요.
네?
<laughs> 2021 빼기 672.
172 많다.
뭐야?
뭐야?
아, 루돌프 왔어, 루돌프.
루돌프 오랜만! 저 루돌프를 따라가야 돼요.
절로 가라고요?
잡아야 됩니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사라졌어요, 벌써.
아, 이게 북한산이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 아, 오늘 진짜 쉽네, 코스. 아.
어렵지 않아요?
네, 이 정도면 진짜 쉬운 거예요. 북한산이라고. 진짜 어려웠어요, 거기는. 혼자 가, 혼자 가. 하이드 못하겠어.
우크라이나 산은 어때요?
산, 보통 산, 진짜 산.
진짜.
그냥 여기 길 찾았어? 그럼 시작, 그럼 갔어. 그럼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오,
이렇게 올라가요.
오, 와일드하네.
근데 너무 힘들어요.
풀들 다 헤쳐서 나가고 있어요. 아, 쉽지 않아. 아, 나 미치겠다.
우크라이나에서 보통 산에 가면 사람 <laughs> 한 명도 없어요.
아,
약간 이렇게 사람 보면 약간 와, 신기해? 사람 있어요?
오.
앞에 보시면 표지판이 있잖아요. 위급 상황일 때나 구조 요청할 때 이걸로.
아.
그럼 이거 계속 있을 거야? 앞으로?
계속 있어.
그쵸, 계속 있죠.
좋아요. 우리나라에서 그런 거 없어요. 한국 더 좋아요.
이제 결혼하신 지 이제 2년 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어때요? 아직도 아침에 일어나면 사랑스럽고 그런가요?
그 전날에 따라서 달라요.
아, 그 전날에 어떻게 했느냐?
그 전날에 싸웠으면은 일어나서 꼴보기도 싫고, 일어나서 꼴보기도 싫고.
아이고.
저는 아침에 <laughs> 조금 보기 싫은데.
저기 또 산타의 선물이 있어요. 산타의 선물. Present, present.
샌드위치다.
아, 맛있겠다.
아유, 역시 또, 아, 또 미션이 있어요. 미션 읽어보실래요?
아슬아슬 사랑의 빼빼로 게임. 남아있는 빼빼로 총합 1cm 미만.
저희 두 개 합쳐서요? 이거 먹지 말란 거잖아요. 진짜 너무하네.
아니야, 아니야. 두 분이 다 먹고 우리가 형.
야, 우리여도 1cm면은, 야, 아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 진짜 미션을.
근데 오늘이 빼빼로데이인 건 알아요?
진짜요?
오늘 빼빼로데이예요.
아,
11월 11일.
몰랐어요.
안 챙긴 지 너무 오래돼서.
예진이가 빼빼로 너무 좋아해요.
내가 빼빼로, 나 한 번도 빼빼로 안 먹었는데.
너, 나 아니야.
내가 빼빼로 언제 먹었어?
아니?
어떤 게임인지 아시죠?
아, 이거 1cm 남아야 돼.
아니, 1cm보다 조금 더 없어야 돼.
없애도 돼요.
연습, 연습? 연습 없대요.
예?
많이 먹지 마. 나도 먹고 싶어.
<laughs> 많이 먹지 마.
오, 오, 오!
<laughs> 많이 먹지 마.
오, 오, 오!
<laughs> 많이 먹지 마.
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요.
아, 진짜. 아, 진짜. 형이랑 어떻게 해, 내가.
해, 그냥. 망했지 뭐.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거 재밌어.
이거 깨물어.
그냥 눈 감고.
오케이, 오케이.
로맨틱, 로맨틱.
해.
어! 이거 5cm 넘잖아, 딱 봐도. 그럼 진짜 못 진짜 못 먹는 거야?
김밥을 가지고 오면 어떡해요.
아, 루돌프 나쁘네. 우리 1화 때 봤으면서.
1cm만 남겨주세요, 1cm만.
아까 그 정도. 한번 해보자.
끝까지 봐라.
어.
봐봐. 봐봐.
대체 못할 묘한 매력 숨 쉴 공간 없이 채워 뭔가
이렇게.
이미 본능적인 액션 서로 반응하는 필링 순간 끌려가 Crazy sexy
와, 입술이 닿았어!
잘했어.
Oh my God.
입술이 닿다니까? 아, 다 드셔야 돼, 다 드셔야 돼.
다 드시고 그 정도 할 수 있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없애, 없애.
다 먹어, 아침에.
다 먹어도 돼?
다 먹어도 돼, 다 먹어도 돼.
다 먹어도 돼?
네.
다 먹어도 돼?
네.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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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그래, 끝났는데요?
여긴 없어.
성공!
과일.
예!
잘했다.
예! 맛있게 먹읍시다.
예.
아, 출출했는데.
와, 김밥 진짜 맛있어 보인다.
오.
잘 먹겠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맛있다.
맛있지?
맛있어요? 결혼 전에 프로포즈 했을 때 니키타가 어떤 프로포즈였어요?
그때 저는 중국에서 일했어요.
중국?
중국에. 그래서
프로포즈 우크라이나에서 했잖아.
아니야. 중국에서 했어. 우크라이나에서 우리 결혼하기 위해서 왔어.
뭐야, 누가 탄 거야?
누가 됐어?
누가 탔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사진 찍어드릴게요.
잘 나와요, 잘 나와요.
잠깐만요. 한 컷 더 갈게요, 한 컷 더. 저걸 찍어야지.
이렇게.